야, 뱀 나올 것 같다, 이거 앞마당에서. <laughs> 마당에서 뱀 나올 것 같다. 장난 아니야. 전 안 찍어야겠네.
응.
응. 어, 잠자리 존나 많다.
응, 그리고 방울토마토다.
어디?
여기.
아, 맞네. 방울토마토네.
어, 옥수수 안 따간 것도 몇 개 있네.
네가 좋아하는 거 아이가?
응. 서리.
서리. <laughs>
서리 형.
미쳤다.
응.
뭔 소리고? 야, 저 집에서 소리 나지.
이거,
이상한 집 저기서.
어.
방금 그 소리.
아니다, 이거, 이거, 이거.
아, 저 매달려 있는 거.
어.
와, 씨, 애초에 공포네. 소리 사운드마저 공포네. 더 길이 있는데, 어, 조금만 들어가 보자.
응. 어?
아, 거미줄.
옥수수다.
아, 거미줄 붙었다.
와, 옥수수다.
별로 안 큰데?
응.
더 커야겠는데, 이거는. 존나 싫어하고 진짜 크다, 맞지?
응.
오, 저거 진짜 크네.
목에 떼가도 모를 것
앞에 봐, 앞에. 와.
보인다, 안에.
응? 뭐, 안에 집이, 음, 와.
진짜 옛날 집인데.
진짜 씨발. 와, 이게, 와. 야, 이건 진짜 이거, 어, 뭐, 뭐지?
응, 거미줄. 됐다, 큰 거미줄 있다. 열어볼까?
이거?
어.
열어보던가. 부엌이 돼.
그럴 것 같아.
응. 보통 요, 요 위치 부엌이야, 부엌. 와, 단지 봐라. 어떻는데 안에.
와, 봐라, 진짜.
아궁이는 철이라고 팔아먹는 것 같다. 와, 진짜 근데 옛날 집 치고 존나 크다.
귀신 올 것 같아.
어, 귀신이. 저 선풍기 봐. 오, 소름 끼쳐. 어, 대박 소름 끼친다.
닫자.
아, 잠깐만. 이 이스레이.
응. 문 닫는디?
와, 대박. 왜, 씨. 왜 닫는데?
아니야.
이게 가시나요? <laughs> 하지마. 왜 그러는데?
아니다, 말해라. 똑똑해라. 열어줄게.
말해라, 똑똑해란다. 야, 왜 이러는데, 대낮부터. 어, 소름 끼쳐. 아, 죽겠다. 이게 뭐지? 이지? 와, 저 선풍기가 도대체 뭐지, 방금? 우와, 이 봐봐요. 다디미 방망이. 후레쉬 켜야 돼, 지금. 여기 안에는. 바닥이 무너질 것 같아. 우와, 제, 제기들. 뭐지, 방금? 제기들이. 우와. 어, 무서워. 뭐가 있다. 안 가. 오. 집 열쇠. 이거, 이거 그거잖아, 이거. 문 잠갔다. 야, 이 가시나야. 왜 문 잠갔는데?
빨리 닫는다.
왜 잠갔는데? 여기 존나 무섭다 하네. 들어가 봐봐. 들어가 봐봐. 들어가 봐봐.
아니다, 오빠만 들어가면 되지.
음상 그 자체인데.
이건 뭐지?
옆에 걸려있네.
창고네.
응, 창고야.
닫자, 그냥. 그거.
옆에도 창고다.
톱밥 같은 거 있네. 저도 창고야.
응. 레전드 알지?
요게, 와, 밤에 장난 아니겠는데. 아니, 들어가면은, 니, 아니, 니 들어가면은, 한기가 몸에 쏴 하면서 조금 더 안에 들어간다, 이거 가면 뭔가 있어.
응. 딴 세상이가. 응. 좋네. 응.
그러니까 들어가봐.
아니다.
낮이다, 아이가, 대낮이다, 아이가, 대낮.
방만 들어가면 되지.
한, 생긴 거 봐라. 못 떼기 신기하고. 빨리 들어가봐라.
그래? 나 원래 못해.
빨리 한번 들어가봐라. 왜 걸로 나오는데? 왜, 왜, 안에 뭐, 왜 들어갔다 바로 나오는데? 어?
귀신 있다.
<laughs> 아, 왜? 느낌이 어떻던데?
섬뜩해서.
섬뜩하지, 맞지?
한여름에 에어컨 틀어놓겠다.
어?
왜?
어, 뭐 치는 느낌 났어.
귀신인가?
아, 뭐 툭 건드렸어. 어, 대낮에. 방일까요? 왜 안 열려? 옆, 옆에 열어봐라.
조용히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?
어, 저 벽지일 수도 있어.
응.
응. 아,
뭐,
아,
저 망치 있던데.
됐어, 됐어. 여기 도끼도 있다, 야.
귀신 쫓을 수 있다.
늘, 다, 지금.
도깨비 있는 거 알고.